Win it! You lose!
안녕하세요. 미사미입니다. 제가 오늘 카마마티비 채널에 첫 브이로그를 올리게 되었는데요. 화장도 덜하고 잠옷 차림으로 나왔는데요. 밍튭을 운영하시는 밍밍님께서 농구 게임을 엄청 잘하셔서 제가 그거를 재밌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가 일이 좀 커져서 <laughs> 농구 게임 챌린지를 하게 됐습니다.
밍튭배 농구게임 챌린지 카마마티비를 운영하고 계시는 미사미님, no cut, no 편집본을 올리셔야 합니다.
저는 농구 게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한 3번을 실패를 했어요. 이걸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오늘은 동생을 끌고 가서 드디어 농구 게임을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동생이 너무 바빠서 저 혼자 가서 농구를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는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동생이 찍어준다고 해서 한 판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3 points. Push the start button. Are you ready? First quarter start. 2 point, 2 point. 3 point. Time over. Oh my God! Win it! You lose. Oh my God! 3 point. 3 point. 3 point. Time over.
화이팅!
Oh my God! Win it! You lose. Game over.
<laughs> 출발한 지 <laughs> 지금 30분? 20분 만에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까 사람 많은 데서는 도저히 찍을 용기가 안 나서 버스 내려서 집에 가는 길에 찍고 있습니다.
제 다음 챌린지 이어받으실 <laughs> 분은 저 목소리 엄청 좋으신 배우 28호님하고 그리고 맨날 맨날 저한테 좋은 피드백을 해주시는 준라타님하고 네, 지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저한테 지시진 않으시겠지요? 그럼 어색한 브이로그 초보의 브이로그는 <laughs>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안녕. 제 챌린지를 받아주실 배우 28호님과 준라타님의 채널은 여기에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요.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. 늘 그랬듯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